조종실에서 보는 시각. 미 해군 핵 잠수함의 장교로 근무했던 친구가 있다. 그가 지중해를 지나던 어느 날의 경험을 말해주었다. 잠수함 위로 많은 배들이 지나가고 있어서 잠수함은 충돌을 피하기 위하여 여러 차례 요동치지 않을 수 없었다. 함장이 잠시 자리를 비운 동안 당직 장교였던 내 친구가 매 순간 잠수함의 위치를 지시하는 책임을 맡고 있었다. 너무나 급작스럽고 비정상적인 움직임이 많이 일어났기 때문에 자기 방에 있던 함장이 갑자기 조종실에 나타나서 다음과 같이 물었다. 이상 없나? 네, 이상 없습니다. 내 친구가 대답했다. 함장은 잠깐 조종실 안을 둘러보더니 내가 보기에도 괜찮아 보이는군 하면서 조종실을 떠나 승강구를 통해 나갔다. 그저 몇 마디 던지고 쓱 나간 이 함장은 당직 장교의 리더십에 완전한 신뢰를 표현한 셈이다. 함장과 그가 신임하는 한 장교 사이의 사무적인 간단한 대화를 들으면서 내 머릿속에는 내면 세계의 질서에 대한 그림이 하나 떠올랐다. 그 잠수함 주위에는 온통 충돌의 위험이 도사리고 있었다. 기민한 함장이라면 당연히 염려를 표시할 만한 상황이었다. 사실 모든 위험은 잠수함 바깥에 있었다. 그리고 배의 운명을 완전히 결정짓는 곳은 잠수함 내부 깊숙이 있는 조용한 장소였다. 함장이 본능적으로 찾아온 곳도 바로 그곳이었다. 명령을 수령하는 중심부인 조종실에는 공포의 기색이 전혀 없었다. 오직 고도로 숙련된 승무원들이 차분하게 임무를 수행하고 있을 뿐이었다. 함장이 아무 이상이 없는지 확인하기 위해 조종실에 나타났을 때 실제로 이상이 없었다. 그가 던진 질문은 이상 없나 라는 것이었다. 함장은 둘러보고 이상이 없음을 확인하고는 내가 보기에도 괜찮아 보이는군 하고 말했다. 그는 적절한 장소에 가서 적절한 응답을 받은 것이다. 바로 이와 같은 방법으로 함장은 잠수함의 조직을 운영한 것이다. 아무런 위험이 없었을 때에도 이미 수천 번 이와 같은 조치를 실습했다. 그렇기 때문에 위험한 상황에 맞닥뜨린 경우에도 함장은 과잉 반응을 보일 필요가 없었다. 그는 조종실 승무원들의 숙련된 업무 수행을 예상할 수 있었다. 거기서 모든 일이 질서 있게 진행되고 있으면 바깥 상황이 어떠하더라도 잠수함의 안전이 보장되는 것이다. 그래서 내가 보기에도 괜찮아 보이는군 이라고 말할 수 있었던 것이다.
그러나 그러한 조치가 무시되고 제대로 연습하지 않은 경우도 있었다. 그럴 경우에는 재난이 닥칠 수 있다. 배가 충돌하고 가라앉아 큰 손실을 입게 된다. 인간의 삶도 이와 마찬가지여서 내면 세계의 조종실에 이상이 생기면 화를 당하게 된다. 여기에서 일어나는 사고는 탈진, 신경쇠약, 폭발 등과 같은 이름으로 불린다. 실수나 실패는 있을 수 있는 일이다. 그러한 과정을 통해서 올바른 교훈을 배우고 성품이 단련되는 것도 사실이다. 그러나 내부에 외부 압력을 견딜 만한 자원이 없어서 코앞에서 인생이 산산조각 나는 것은 단순한 실수나 실패와는 다른 문제다. 언젠가 월스트리트 저널 경영자의 위기라는 연재 기사에 첨단 기술 회사의 창업자이며 성공한 젊은 기업가인 제럴드 맥스웰에 관한 이야기가 실린 적이 있다. 한동안 사람들은 그를 경영의 천재라고 불렀었다. 그러나 불행하게도 그것은 잠시뿐이었다. 갑자기 경제가 곤두박질 치면서 모든 것이 변했다. 흔히 말하듯이 회사 주식은 휴지 조각이 되었고 이사회는 과감한 조치를 취하지 않을 수 없었다. 그날은 제럴드 맥스웰의 기억에 선명히 새겨져 있다. 그의 가족도 결코 그날을 잊을 수 없을 것이다. 그날은 그가 자기 방에서 오열하기 시작한 날이었고 넘치던 자신감이 무너지고 우울증이 시작된 날이었으며 그의 세계 그리고 그들의 세계가 전복되기에 이른 날이었다. 맥스웰은 해고당했다. 삶의 모든 것이 산산조각 나버렸고 그 상황을 헤쳐나갈 내적인 자원이 그에게는 없었다. 기사는 계속된다. 맥스웰은 생애 처음 실패자가 되었고 그 사실은 그를 좌절시켰다. 패배감 때문에 그는 정서적으로 붕괴되었고 그와 아내 그리고 네 아들 사이의 가족이라는 유대관계마저 부서져 버린 채 그는 벼랑 끝에 내던져졌다. 모든 것이 허물어졌을 때 나는 온통 수치감에 떨었다고 맥스웰은 회상한다. 그는 잠깐 멈추었다가 한숨을 쉬면서 이렇게 말했다. 성경을 보니까 당신이 할 수 있는 것이라고는 구하는 일이며 그러면 얻게 되리라고 했다. 그래서 나는 여러 차례 죽음을 구했다. 우리는 대부분 맥스웰처럼 죽음을 원한 적은 없을 것이다. 그러나 엄습해오는 외부 압력을 견디지 못한 채 차라리 죽는 편이 낫겠다며 고통스러워한 경우는 있을 것이다. 그런 순간에 우리는 더 버틸 여력이 있는지, 이 압박은 계속 버틸 만한 가치가 있는 것인지, 포기하고 도망갈 때가 아닌지 자문하게 된다. 간단히 말해서 현재 속도로 계속 나아갈 만큼 영적, 정신적, 육체적 에너지가 과연 남아있는지 확신할 수 없다. 나 자신도 맥스웰이 처했던 그 칠흑같이 캄캄한 지경에 빠진 적이 있다. 이야기의 내용은 조금 다르지만 그 처절한 느낌은 마찬가지다. 몇 시간 동안, 아니 며칠 동안 아무런 감각이 없다. 모든 결의가 사라진다. 자신감도 없어진다. 다시는 내일이 오지 않을 것 같다. 제럴드 맥스웰이 직면했던 그 순간, 나도 한때 경험했던 그 순간은 바로 자기 영혼의 맨 밑바닥까지 내려가는 순간이다. 그곳에는 무엇이 있는가? 이 질문에 대한 대답은 평상시에 그곳에 비축해 놓은 것이 있는지 여부에 달려 있을 것이다. 이제 잠수함 이야기로 돌아가자. 함장의 행동을 다시금 상기해보라. 사방에 격렬한 소동이 일고 있는 것을 느꼈을 때 모든 것이 질서 있게 돌아가고 있는지 알아보기 위해 그는 곧바로 조종실로 갔다. 그 밖에 어디에서도 해답을 찾을 수 없다는 것을 알고 있었다. 함장은 그곳에 아무 이상이 없으면 안심하고 방으로 되돌아갈 수 있음을 알았다. 조종실에 아무 이상이 없으면 배는 아무리 거친 환경도 감당할 수 있기 때문이다. 괜찮다면 바다 이야기를 또 하나 하려고 한다. 내가 제일 좋아하는 성경 이야기 중 하나는 어느 날 오후 갈릴리 바다에서 큰 폭풍을 만난 제자들에 대한 이야기다. 순식간에 제자들은 공포에 질린 채 마음의 평정을 잃었다. 그들은 오랜 세월 그 바다에서 고기를 잡았던 숙련된 어부였으며 모든 장비를 갖고 있었고 그런 폭풍을 한두 번 겪어본 것이 아니었다. 그런데 어찌된 영문인지 이번에는 그런 상황을 감당할 수 없었다. 한편 예수님은 배 뒤쪽에서 주무시고 계셨다. 제자들은 씩씩거리며 생명을 잃을 수도 있는 위기에도 개의치 않고 주무시는 그분에게 달려갔다. 그런 상황에서 어디로 가야 하는지 정도는 알고 있었다는 점에서 제자들에게 점수를 조금 주는 게 옳지 않을까? 그리스도께서는 폭풍에게 잠잠하라고 명하신 후에 제자들에게 질문을 던지셨는데 그것은 영적 지도자로서 성장하고 성숙하는 데 필요한 핵심적인 질문이었다. 너희 믿음이 어디 있느냐? 누가복음 8장 25절. 내 방식대로 표현하자면 다음과 같이 물으신 셈이다. 왜 너희 내면 세계의 조종실이 질서정연하지 못한 것이냐?
삶의 긴장과 압력이 가중될 때 왜 우리는 삶의 조종실로 가는 대신 더 빨리 뛰고 더 강력하게 저항하고 더 많이 쌓고 더 많은 정보를 모으고 더 나은 전문가가 되려 하는 것일까? 우리 시대는 내면 세계보다는 외적인 부분에 온갖 소소한데 더 많은 관심을 쏟고 있다. 내면 세계만이 우리가 그 어떤 외부의 폭풍이라도 헤치고 극복할 수 있는 힘을 얻을 수 있는 유일한 장소인데도 말이다. 성경 기자들은 조종실의 원칙을 믿었다. 그들은 내면 세계를 잘 가꾸고 유지하는 일이 최우선임을 알았고 또 그렇게 가르쳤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이 이룩한 업적이 시대와 문화를 초월하여 전수되고 있는 것이다. 그들이 기록한 것은 창조주로부터 받은 것인데 그분은 우리를 내면 세계로부터 외부 세계를 지향할 때 가장 잘 살 수 있도록 만드셨다. 스티븐 코비는 이것을 내면으로부터 외부로 향하는 접근이라 부른다. 잠언의 한 기자는 내면 세계의 원칙에 대하여 다음과 같이 썼다. 그 무엇보다도 너는 네 마음을 지켜라. 그 마음이 바로 생명의 근원이기 때문이다. 잠언 4장 23절. 이 간단한 문장 하나로 기자는 아주 놀라운 통찰을 우리에게 선사했다. 내가 조종실이라고 부르는 곳을 그는 마음이라 부른다. 그는 마음을 근원으로 비유했고 거기로부터 에너지와 통찰과 힘이 흘러나와 외부의 격변에 굴복하지 않고 오히려 그것을 극복할 수 있다고 암시한다. 마음을 지켜라. 그러면 그것은 당신과 남들이 마실 수 있는 생명의 샘이 될 것이라고 말하고 있다. 그러면 마음을 지킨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는가? 한 가지 분명한 것은 이 잠언 기자가 마음의 순전함을 위협할 수 있는 외부의 영향력으로부터 마음을 보호해야 한다고 생각하고 있다는 점이다. 또한 기자는 삶의 질서를 주는 마음의 역량을 증대시키기 위해 마음을 강하게 하고 개발하는 데도 관심이 있다. 그러나 기자의 생각은 이 두 가지를 더 넘어서고 있다. 그가 독자에게 깨우쳐주기 원하는 바는 마음을 지키거나 보호하는 일, 곧 내가 인간 경험에서 조종실이라고 언급한 것은 한 사람이 의도적으로 절제력을 발휘하여 선택해야 할 사안이라는 것이다. 무슨 말인지 알겠는가? 우리는 반드시 마음을 지키기로 선택해야 한다는 것이다. 그렇게 선택하라. 마음의 건강과 생산성을 그저 당연하게 여겨서는 안 되며 계속해서 보호하고 유지해야 한다는 말이다.
잠수함의 함장이 무언가 심상치 않은 일이 일어나고 있다고 느꼈을 때 어떻게 행동했는지 다시 한번 생각해보자. 그는 곧바로 조종실로 향했다. 왜 그랬을까? 그것은 위험에 대처하는 데 필요한 모든 역량이 그곳에 있다는 것을 잘 알았기 때문이다. 그가 지휘하던 잠수함은 외부 장식이나 속력, 승무원의 단결 등을 볼 때 미 해군에서 가장 탁월한 잠수함일 수도 있다. 그러나 조종실이 무질서한 상태에 있다면 그 모든 것은 전혀 무의미할 것이다. 신약 성경에서 바울도 같은 관점에서 그리스도인들에게 이렇게 도전했다. 여러분은 이 시대의 풍조를 본받지 말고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서. 로마서 12장 2절. 그는 여기서 마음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다. 이 구절에 대해 나는 언제나 필립스의 번역을 선호한다. 세상이 너희를 그 틀 속으로 끼워 맞추지 못하게 하라. 위대한 사도 바울은 시대를 초월한 진리를 말한 것이다. 그는 독자들에게 올바른 선택을 하라고 가르친다. 우리는 내면 세계, 곧 마음을 정돈함으로써 외부 세계에 영향을 미치고자 하는가? 아니면 내면 세계를 무시함으로써 외부 세계가 우리 모습을 지배하도록 할 것인가? 이 두 가지는 매일같이 우리가 선택해야만 하는 것이다. 이 놀라운 생각은 성경의 핵심 논제를 규정한다. 월스트리트 저널에 실렸던 그 실패한 기업가가 무시한 것도 바로 이런 류의 통찰이었다. 이렇게 말하는 근거는 무엇인가? 주변 세계가 엄청난 압력으로 몰려왔을 때 그는 붕괴되고 말았다. 그에게는 비축해놓은 내적인 저력도 내면 세계의 질서도 없었다. 메리 슬레서는 현대 선교사의 전기에 등장하는 위대한 이름 중 하나다. 슬레서는 미혼의 젊은 여성으로 19세기 말경 스코틀랜드를 떠나 말로 표현하기 어려운 위험과 질병이 들끓는 아프리카의 어느 지역으로 갔다. 불굴의 정신을 지녔던 그녀는 다른 사람들이 엄청난 압력에 굴복하여 무너지고 도망가서 다시는 돌아오지 않을 때에도 계속 전진할 수 있었다. 유난히 지치고 힘든 일과를 보낸 어느 날 밤 그녀는 밀림의 허름한 오두막에서 어렵게 잠을 청했다. 그날 밤을 회상하며 다음과 같은 글을 썼다. 요즘 나는 잠자리가 어떻든 별로 신경 쓰지 않는다.
만약 나뭇가지 몇 개를 얼기설기 얹어서 침대를 삼고 더러운 옥수수 껍질로 이불을 하고서 쥐와 벌레들이 우글거리는 방에 세 명의 여자와 난지 사흘 된 아기가 같이 누웠고 밖에는 양과 염소, 소들이 떼지어 모여있는 그런 곳에서 잠을 잘 때 그날 밤 내가 잠을 설쳤다면 여러분은 그게 당연하다고 생각할 것이다. 그러나 나는 진정 아주 고요하고 편안한 밤을 지냈다. 우리는 이런 류의 고백을 염두에 두고 내면 세계의 질서라는 주제를 다루고 있는 것이다. 당신이 그것을 해군 용어로 조종실이라 부르든지 성경 용어로 마음이라 하든지 요점은 같다. 즉 모든 것이 질서정연한 고요한 장소가 반드시 있어야 하는데 거기로부터 외부의 격동을 극복하고 그에 위축되지 않는 힘이 우러나오기 때문이다. 랄프 왈도 에머슨은 특이한 기독교적 관점을 개진하는 것은 아니지만 내게는 상당한 도전을 준 다음과 같은 글을 썼다. 세상에서 세상의 의견을 좇아 사는 것은 쉽다. 홀로 살면서 스스로의 의견을 좇는 것도 쉽다. 그러나 위대한 사람은 군중의 한복판에서 고독 가운데 독자성을 완벽하게 유지하는 자다. 여기서 에머슨은 다음의 언어를 말하고 있다. 견고한 내면 세계를 개발하고 유지하는 것이 우리 삶에서 유일하게 가장 중요한 과제가 될 때 우리는 이 심오한 원칙을 배우게 되었다고 비로소 말할 수 있다. 그렇게 되면 외부 압력이 짓누르고 긴장이 고조될 때 우리는 내면을 들여다보면서 이상 없나? 하고 질문할 수 있다. 그리고 아무런 이상이 없음을 확인한 후에는 내가 보기에도 괜찮아 보이는군 하고 말할 수 있게 될 것이다. 더 깊이 생각해 보기. 1. 잠수함 함장의 이야기와 사도행전 27장 21절에서 25절에 묘사된 조종실을 비교해보라. 사도 바울의 확신에 찬 말에서 우리는 무엇을 배울 수 있는가? 2. 당신이 상담가라면 제럴드 맥스웰과 같은 사람이 왔을 때 그에게 무슨 말을 해주겠는가? 갈릴리 호수에서 태풍을 만난 제자들에게 예수님이 하신 대답에 기초하여 생각해보라.
3. 주변 세계로부터 가중되는 압력을 견딜 수 있으려면 어디에 자원을 쌓아두어야 하겠는가? 로마서 12장 2절을 보라. 4. 메리 슬레서가 동시대인들과 다른 삶을 살 수 있었던 비결은 무엇인가? 5. 친구나 책에서 만난 인물 가운데 내면의 질서에 관해 당신에게 가장 좋은 모델이 되는 사람은 누구인가? 그 이유는 무엇인가? 6. 당신이 이런 유의 내적 조종실을 얻기 위하여 내릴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선택 두 가지는 무엇인가?